간혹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필라테스 강사 걸러야 하는 직업이다 이렇게 뜨는 게시물을 제가 몇 번 봤거든요. 저는 좀 한번 해보라고 이제 해보고 싶고요. 사실 몸이 좀 상하게 돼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지? 의아, 의아하실 거예요. 되게 건강하게 보이는 직업인데, 그쵸? 안녕하세요. 요새 필라테스 센터가 정말 많이 늘어났어요. 필라테스 센터가 늘어난 만큼 필라테스 강사 생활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준비한 컨텐츠입니다. 다들 이제 필라테스 가면 선생님 너무 예쁘다, 건강한 직업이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것 같아요. 제가 필라테스 강사 현실에 대한 장점과 단점 속 시원하게 말씀, 먼저 장점부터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수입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첫 번째 장점은 높은 시급, 그리고 일한 만큼입니다. 필라테스 강사 평균 시급은 삼만 원입니다. 절대적인 건 아니고 경력에 따라, 따라 조금 더 플러스가 될 수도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마이너스란 초보 강사, 즉 경력이 없을 때를 말할 수 있겠죠. 만약 내가 정규 수업을 오후 여섯 시부터 열 시까지 네 타임을 주 삼 회 진행한다고 하면 수업 수에 시급을 곱하면 대략적인 수입이 되겠죠. 하루에 몇 타임인지 또는 주에 몇 타임이 되는지를 계산하면 평균적인 한 달 급여가 계산이 되실 거예요. 두 번째, 어, 프리랜서인 만큼 시간이 유동적이다. 아침잠이 많거나 일찍 일어나는 생활이 싫으신 분들 같은 경우엔 보통 오후, 저녁 시간대에 구직을 할 수 있다는 선택지가 있기 때문에 근무 시간이 좀 자유로운 편입니다. 보통 필라테스 센터에서 강사 구인을 할 때에는 오전 파트 또는 오후 파트 또는 오후 전임 이렇게 구인을 하거든요. 오전에는 주부 또는 프리랜서인 분들이 주 이용층이고 저녁에는 이제 퇴근 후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피크타임이라고 볼 수 있겠죠. 어, 이 시간대에 보통 일을 많이 하고 한 시부터 다섯 시 이 시간이 굉장히 운동을 하기에도 애매한 시간대이긴 해요. 그래서 수요가 많지 않아서 어, 센터도 한 시부터 다섯 시 이 시간대에는 브레이크 타임인 센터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 시간을 활용해서 은행 업무를 보신다든지 병원 진료를 보신다든지, 어, 이렇게 시간, 낮 시간 활용이 가능하다는 점이 장점입니다.
자, 세 번째, 성취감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업을 하면서 회원님들이 체형이나 몸의 변화가 있을 때의 성취감이 이 일을 지속할 수 있게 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공부를 하는 이유도 있고요. 다른 가르치는 직업들도 마찬가지이겠지만, 어, 안 좋았던 부분들이 점차 개선이 되기도 하고 체형이 변화되면 회원님들도 좋아하시고 좋은 피드백이 오게 되면 그만큼 더 수업에 책임감이 커지게 되는 것 같아요. 자, 요렇게 장점을 말씀드려봤는데요. 장점이 있으면 분명히 단점도 있겠죠. 자, 첫 번째 단점은요. 제가 처음에 이야기한 장점이 곧 단점이 되기도 합니다. 어, 무슨 말이냐 하면요. 필라테스 강사는 시급이 높기 때문에 정말 돈을 잘 벌 수 있는 직업은 맞아요. 근데, 어, 수업을 해야만 나의 수입이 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생각을 해봐야 될 부분이 수업이 취소가 되거나 수업 직전에 인원이 차지 않아서 폐강이 되거나 했을 때는 그 시간을 메꾸지 않으면 나의 수입으로 돌아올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시간 관리를 정말 잘 해야 하고요. 음, 직장 생활을 하면 수입이 좀 일정적이라서 어느 정도 이제 계획을 세울 수 있는데, 사실 필라테스 강사는 프리랜서로 수업 수에 대한 급여를 받기 때문에 그 시간을 메꾸지 않으면 네, 수입이 줄어들 수밖에 없고, 어, 계획하기가 쉽지 않다는 것이 이제 단점이 될 수 있습니다. 수업 수가 급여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수업 취소나 폐강에 대한 스트레스로부터 자유롭기도 힘들어요. 그래서 아프거나 휴가를 갈 때에도 마찬가지로 직장인들은 이제 월차나 연차에 대한 휴가가 있지만 그런 복지 부분은 없기 때문에, 어, 이런 경우에도 수입이 줄어들겠죠. 자, 두 번째는 체력적 한계예요. 방금 이야기 드렸듯이 수업 수가 곧 나의 수입이 되는데요. 실제로 수업을 하게 되면 사실 몸이 좀 상하게 돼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지? 의아, 의아하실 거예요. 되게 건강하게 보이는 직업인데, 그쵸? 그러니까 필라테스라는 운동이 자세를 잡아주는 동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회원님들의 자세를 잡아주다 보면 약간 히-, 나도 모르게 구부린 상태에서 힘을 쓰게 되기도 하고, 어, 등을 구부려, 구부리고 있기도 하고 내려다보고 서 있고 이런 자세들이 많기 때문에 수업을 하고 나면 사실 굉장히 허리가 아픈 경우들이 있어요. 특히 그룹 레슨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좀 많다 보니 또 기구이기도 하고 좀 위험할 수 있는 상황들이 다소 조금 있기 때문에 어, 여러 사람을 빠르게 캐치해서 케어를 해야 하다 보면 기가 좀 빨리는 경우들이 좀 있고요. 또 목소리를 크게 하는 경우들이 있어서 목이 수업 후에 되게 아픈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저는 실제로 목이 나간 적도 굉장히 많고, 어, 목이 이제는 너무 많이 나가서 한 번 나가면 그냥 기본 일주일은 정말 목이 나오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일을 시작하고 나서 노래방을 가본 적이 거의 없어요. 정말 하, 한 진짜 네, 정말 손에 꼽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는요. 지속적인 공부 및 개발을 해야 합니다. 자, 이 부분은 장점이자 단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일반 회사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어, 개발을 할 수 있는 지로서 부분들이 있는데, 피-, 프리랜서들은 사실, 어, 지속적인 공부 및 개발에 대한 교육 비용도 이제 본인의 사비로 해결을 하는 경우가 많고요. 무슨 일을 하던지 경력 개발, 지속적인 개발이나 공부 같은 경우에는 당연한 부분이긴 해요. 하지만 필라테스 강사는 몸에 대한 공부를 지속적으로 하지 않으면 좀 도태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몸에 대한 공부가 사실 끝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끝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한 거의 십 년 정도 일을 했는데 없습니다. 저도 회원님들에 대한 변화가 너무 신기하기도 하고 공부하는 것도 너무 재미있어서 이 일에 책임감을 갖고 있기 때문에 대학원과, 대학원까지 진학을 해서 이제 석사를 졸업을 했는데, 졸업을 하고 나서도 이제 공부를 계속 하긴 해야 되거든요. 정말 끝이 없는 것 같아요. 우리 몸에 대한 공부는.
그만큼 회원님들의
그래서 체형적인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서 공부를 하지 않으면 회원님들을 제대로 봐드리기가 좀 어렵고요. 그리고 또 교육에 대한 갈증도 있고 궁금한데 혼자 이제 풀리지 않으니 지속적인 워크샵이나 교육으로 해결하는 편이고, 급여의 일정 부분이, 어, 교육비로 많이 지출이 되는 부분이 일정 있습니다. 간혹 에스엔에스에서 이제 필라테스 강사 걸러야 하는 직업이다 이렇게 뜨는 게시물을 제가 몇 번 봤거든요. 저는 좀 한번 해보라고 이제 해보고 싶고요. 어, 이쪽 분야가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리고자 카메라를 켰는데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재미있게 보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 안녕.